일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한 달 동안 지티 묵상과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해서 한 달을 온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수고하셨고 애쓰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매번 빠지지 않고 했을 수도 있고 가끔 빠졌을 수도 있겠지만 괜찮습니다. 어, 많이 빠진 것이 조금 빠져졌으면 좋겠고 또 다음 달부터는 더 줄어들어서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어져서 그렇게 여러분의 삶에 말씀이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으로 예수님의 시간계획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제칠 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예, 오늘 말씀의 시작은 그 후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후인가요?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인 메시아로 오셨다라고 하시자 이 사람들 마음 안엔 충돌이 일어났고 실족한 마음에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없는 무리들, 또 믿음이 없었던 제자들, 그들까지도 다 돌아간 이후에 주님만 남으셨다. 근데 주님 홀로 남은 건 아니었고요. 열두 제자가 남아 있었고 또 누군가가 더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동생들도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유월절 명절인 이제 초막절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의 형제 동생들이 예수님께 예루살렘으로 가자라고 합니다.
아니, 형님 메시아인데 왜 이 변두리 갈릴리에 있습니까? 유대 땅으로 가십시다. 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 비꼬는 말이었죠. 아, 메시아입니까, 형님? 그러면 왜 이 땅에 있나요? 왜 갈릴리에 있나요? 수도로 가야죠. 중심으로 들어가야죠. 왜 여기 있어요? 라고 하면서 비꼬고 어, 비아냥거리는 그런 말투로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때가 언제일까라는 것을 보면은 요한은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초막절. 예, 초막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가을 절기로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왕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통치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승리자이신 예수님, 그 승리의 주님을 맞이하는 날이 초막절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초림 예수로 왜 오셨습니까? 무엇을 하러 오셨습니까? 십자가에 어린 양의 속죄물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간은 초막절이 아니라 유월절에 올라가셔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철저히 절기를 따라 자신의 인생을 살아내셨기 때문에 그래요. 절기가 무엇인가요? 어, 모헤딤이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세요. 그것을 계시라고 하죠. 그 계시를 우리에게 어, 내려주시는 날, 그 계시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날, 그것이 바로 절기 모헤딤인데 이 모헤딤의 뜻은 리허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하늘의 것이고 우리에겐 너무나 생소한 것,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모헤딤, 리허설을 하게 하면서 계속 리허설을 하게 되면은 본식에 들어갔을 때에도 그 일을 온전히 치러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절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유대인의 절기라고 말하지 않고 여호와의 절기라고 말씀하죠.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래에 움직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때는 유월절입니다. 초막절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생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 형을 아직 믿지 않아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먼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이후에 예수님께서 은밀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은밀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은밀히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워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신 사건이 안식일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니 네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냐라고 하면서 신성 모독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 은밀히 그러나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어, 그러면 예수님이 무서워서 그렇게 그들을 피해서 은밀히 가셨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목적 자체가 죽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음을 감당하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워서 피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 말씀드렸듯이 초막절이 아니라 유월절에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어린 양이 되시는 속죄의 제물이 되시는, 예, 그것이 주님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게, 그 하나님의 시간에 맞게 주님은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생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위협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욕망과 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위협을 받기 때문에 은밀하게 올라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유대인들은 분명히 예수님이 초막절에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올라왔을 것이라 생각했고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찾지 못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옹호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 옹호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이 두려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옹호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게 오늘 말씀의 전체 내용입니다. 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첫 번째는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시간표 안에서 움직이셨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우리의 계획 가운데 우리의 시간표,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움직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봄절기, 유월절, 초림 예수님이 오셔서 속죄의 어린 양이 되어주셨습니다. 성취되었죠. 오순절, 여름절기입니다. 성령의 강림 사건, 예, 약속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세 번째, 초막절. 초막절은 예수님의 재림인데요. 아직 성취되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삶의 방향은 어디에 있어야겠습니까? 초막절, 다시 오실 예수님께 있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가지를 나누겠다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 했지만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예수님을 증언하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아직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고립되는 것도 두려웠고 탄압받는 것도 박해받는 것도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도 부활의 예수님을 경험한 이후에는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이들의 믿음과 이들의 신앙도 성장하고 세워지더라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도 성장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리고 그렇게 굳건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에서 움직이셨고 행하셨고 그 뜻을 벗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또 예수의 생명을 얻은 자로 또 우리의 심령에 예수님을 모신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내 계획과 또 내 마음의 원함을 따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유대인들이 두려워 옹호하지 못했던 그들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더 담대하게 하셔서 우리가 예수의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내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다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